안녕하세요. 모바일 똥게임 리뷰어 레디네움입니다. 오늘 가져온 게임은 최근 오픈한 봉인, 달기의 음모인데요. 어떤 게임일지 저와 함께 보시죠. 유튜브에 올라온 광고 영상을 보면 꽤 괜찮은 게임인 것처럼 보입니다. 영상 자체만 보면 카카오게임즈에서 서비스 중인 음양사와 비슷한 느낌이 드는데요. 게임 자체는 수집형, 턴제 알피지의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캐릭터들을 수집하여 각 캐릭터들의 특성과 상성에 따른 진영 배치를 통하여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가는 게임인데요. 궁극적인 목표는 모든 캐릭터의 수집과 높은 등급의 캐릭터의 육성을 통한 강력한 덱을 짜는 게 목표라고 할 수 있겠네요. 놀랍게도 제가 플레이했던 게임들 중 그래픽은 괜찮은 편입니다. 심지어 화질 설정과 프레임 설정도 있어요. 하지만 이게 전부입니다. 사전 예약 광고에서 보인 애니메이션 그래픽은 어디다 두었는지 보이지도 않고 나만이 구사하는 전략과 전술? 어차피 자동으로 전투할 거 뭐하러 전략을 구사합니까? 이런 걸 구경하는데 전투의 재미를 느낀다고 광고하는 게 말이 되나요? 그리고 탄탄한 스토리를 기본이라고 내세우는데 게임하다가 손발이 오그라드는 줄 알았습니다. 캐릭터들의 말투가 왜 이런 식으로 쓰여져 있는지 전혀 모르겠어요. 키읔키읔도 쓰이고 심지어 시읒키읔이라는 말까지 쓰여요. 장난식으로 만든 게임도 아니고 엄연히 회사에서 만든 게임인데 스토리는 둘째치고 몰입이 전혀 안됩니다. 또 수집형 컨텐츠를 지향하는 주제에 특수한이라 쓰고 과금이라 읽는 방법으로만 얻을 수 있는 캐릭터를 만들어놨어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캐릭터를 모을 수 있어야지 돈을 써야만 얻을 수 있다는 점, 일일 미션에 월정액으로 받을 수 있는 카드 보상이 있다는 점, 서버 오픈 이벤트, 축제를 빙자한 과금 유도 이벤트들은 돈에 미쳐 눈이 돌아가 있다는 소리랑 다를 게 없습니다. 그 외에도 일일 던전, 보패, 진법 등등 수많은 컨텐츠들이 있는 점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만, 문제는 이 모든 것들이 중국산 양산형 게임들의 컨텐츠를 이름만 바꿔서 그대로 써먹고 있다는 점이죠. 또한 수집형 컨텐츠라면 수집하는 캐릭터들의 매력이 있어야 하는데 앞서 말한 대사에서 나오는 유치함으로 인해 캐릭터들의 매력이 떨어지고 캐릭터들의 비율 또한 미묘하게 이상해서 정이 가지 않습니다. 많은 스토리는 분명 칭찬해줄 부분이라 하겠지만 문제는 전부 다 오토로 클리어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결국 터치 몇 번과 지갑을 여는 게 전부인 플레이어로서는 이 게임의 어떠한 매력을 느낄지가 의문이네요. 봉신년이라는 괜찮은 소재, 기대감을 불러일으킨 사전 예약 광고, 부풀은 기대감이 문제였을까요? 재미보단 실망이 더욱 많았던 게임, 봉인 달기의 음모였습니다. 이상 모바일 똥게임 리뷰어 레디네움이었습니다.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다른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